안녕하십니까, 코리안토르입니다. 오늘은 엔씨 다이노스가 왜 미국 트위터 검색어 순위에 올라갔는지, 그리고 왜 수많은 노스캐롤라이나 팬들이 엔씨 다이노스의 팬이 됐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는 미국의 동남부에 있는 주입니다. 대부분의 미국의 주들은 한 개 이상의 메이저리그 팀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뉴욕 양키스와 뉴욕 메츠, 시카고는 시카고 컵스와 시카고 화이트삭스 두 개씩 팀을 갖고 있고, 캘리포니아의 경우에는 엘에이 다저스, 엘에이 에인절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등 네 개의 팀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스캐롤라이나는 메이저리그 팀이 하나도 없으며 트리플 에이 팀과 대학 야구팀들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노스캐롤라이나 야구 팬들은 항상 메이저리그 팀을 바래왔습니다. 올해 코로나의 여파로 메이저리그가 개막을 못해 야구에 미친 미국인들은 야구를 그리워하던 중 이에스피엔에서 한국 프로야구를 중계해주는 걸 보게 됩니다. 이에스피엔은 kbo 리그 다섯 경기 중 엔씨와 삼성의 경기를 선택해 중계했고, 많은 미국인들은 핸드폰, 티비 등으로 유명하고 친숙한 삼성을 골라 응원했고 삼성의 경기력에 뒷목을 잡게 됩니다. 그런데 노스캐롤라이나 팬들은 엔씨 다이노스를 보고 뭔가 엄청난 걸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노스캐롤라이나는 줄여서 엔씨라고 불리며 노스캐롤라이나는 공룡으로 유명한 유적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태평양 너머 지구 반대편에 있는 야구팀이 엔씨 다이노스였던 거죠. 이로 인해 맘에 드는 이름이나 동물을 택해 거의 랜덤으로 응원할 팀을 고르던 다른 미국인들과는 달리 노스캐롤라이나에 사는 모든 야구팬들은 엔씨 다이노스의 팬으로 유입되게 됩니다.